십육 번 다음 글에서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걸 찾으시라네요. The people have many different ideas. 사람들은 about what makes great vacation. 자, 여기 about이라는 전치사가 나왔죠. 그럼 무슨 처리할 것 같아? AD 처리하겠죠. 그러면 사람들은 하고 요거부터 해석할까 아니면 요거부터 할까? 그러면 뭐에 대해서? 그러면 요게 about이 전치사면은 what절이 나왔잖아. what절은 뭐야? 뭐뭐하는 것이겠죠. 그러면 해석하면 자, 멋진 휴가를 만드는 것에 관한 많은 다른 의견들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 일 번의 문제는 뭘 물어봤어? 물어본 의도가 있겠지. many가 우리가 뭐로 취급해? 단수 취급해, 복수 취급해?
복수.
그러니까 여기에 아이디에 뭐가 붙었다? s가 붙은 거죠. 일 번의 문제가 뭐가 나오면 안 돼? much가 나오면 안 된다는 문제겠죠. 여러분도 아주 멋진 휴가를 만드는 것에 대한 아이디어가 달라. 생각이 다르겠죠. Some people like go for long walks in the forest. 어떤 사람은 숲속에서 오랫동안 걷는 것을 좋아하겠죠. 그치? 선생님 좋아하는 거네. 이렇게 V고 그 다음에 to go 요거 나머지가 뭐가 된다? O가 되고 이 녀석 무슨 처리하면 된다? AD 처리하면 되겠죠. 자, 숲속에서 오랫동안 걷는 걸 좋아해. like란 동사는 to부정사도 가능하고 뭣도 가능해? 동명사도 가능하니까 going 써도 틀린 건 없죠. 자, 콤마가 보여 안 보여? 콤마 보이죠? 콤마 다음에 where이 나왔어. 그럼 우리가 뭐라 그래? 그렇지. 그러면 관계 부사의 무슨 용법? 계속적 용법이라고 표현해야겠죠. 그러면 where이 가리키는 것은 선행사가 뭐밖에 없어? 장소밖에 없죠. 그럼 해석해. 그 숲속에서라고 해야겠지. 그 숲속에서 there won't see anyone for days. 자, 이 they는 누구다? 어떤 사람이겠죠? 그 숲속에서 그 사람들은 며칠 동안 어떤 누구도 보지 못할 것이다. 이번에 문제 출제자의 의도는 뭘 물어봤을까? anyone을 쓸 거냐, 뭘 쓸 거냐? someone을 쓸 거냐를 물어보고 있어요. someone이 안 되는 이유는 뭐가 때문에? 부정문일 때는 뭘 쓰게 된다? anyone을 쓰게 돼 있다는 거지. 긍정문일 때는 뭘 쓰고? some을 쓰게 돼 있죠. 그걸 물어보고 있어요.
Others prefer to spend their holidays. 어떤 사람들은 in an exciting city, 아주 재밌는 도시에서 그들의 휴일을 보내는 걸 선호한다, 좋아한다. 자, prefer라는 것은 좋아하는데 좋아하는 것보다 뭐죠? 선호하다라고 표현하면 되겠죠. Like보다 조금 더 센 뉘앙스라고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녀석이 prefer가 V 값이니까 어디까지가 오예요? To spend their holiday를 갖다가 오로 잡았을 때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무슨 처리하면 돼? AD 처리하면 되겠죠. 자, 그럼 시험 문제가 또 나오는 건 exciting 나왔어. 그러면 이 녀석이 뭐냐? 아이엔지가 맞냐, 이디가 맞냐가 나올겠죠. 만약 이디가 되면 누가 흥분하고 있어? 도시가 흥분하고 있으니까 안 되겠죠. 이해 갔죠? 지난 시간에 했으니까. 그래서 그 도시를 보고 누가 흥분해? 우리가 흥분하니까 exciting city가 되어야겠죠. 능동이기 때문에 어디로 간다? 도시가 다른 녀석들을 흥분시키는 거죠. 도시는 흥분될 수가 없죠. The there, 거기에서 they can visit the museum, the theater, and the good restaurant. 자, 이 they라는 거 뭐죠? others를 가리키겠죠? 그 몇몇 사람들은 뭐냐면 박물관, 극장, 그리고 좋은 레스토랑을 뭐하다? 방문할 수 있다. The still others enjoy the fresh air. 여전히 다른 사람들도 at the seashore, 해변가에서 뭐다? 이렇게 fresh는 뭐야? 신선함을 누릴 수 있다, 즐길 수 있다. 그치? 그러면 여기서 삼 번의 문제는 still에 관한 뜻이야. still은 이게 뭐로 쓰였다? but으로 쓰였다. 그치? 그러나 다른 사람 still 그러나 뜻이야. 그러나 다른 사람은 뭐 할 수 있어요? 이렇게 seashore는 뭐야? 어디야? 해변이죠. 해변에서 fresh란 단어 중요하네. 뭔 뜻이죠? 신선한 뜻이죠. 신선한, 신선한 뜻이야. 신선한. 여러분, 요건 뭐야? 플래시. 불빛이야. 불빛, 불빛. 불빛이, 불빛. 아빠가 그래서 불나가면 뭐가 좋아 그래? 후라시, 후라시 가지고 후라시, 후라시. 여기서 나온 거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 단어 합시다. 그 다음에 요겁니다. 요건 fresh.
Flash.
Fresh는 뭐냐면 살코기 할 때 살.
할.
음. 이렇게 단어가 있네요. That they, they can spend their days. 그들은요, at the beach, beach에서 그들의 날들을 보낼 수 있고요. And listen to ocean waves at night. 여기는 밤이 나왔으니까 이건 뭘로 해야 돼? 낮에라고 했나? 낮. 그쵸? 여기가 at night이랑 뭐가 나왔으니까? 밤이 나왔으니까. 다시 말하면 자, 해변가에 있는 사람들은 뭐죠? 해변에서 뭐죠? 낮 동안에 낮을 보낼 수 있죠. 그리고 뭐다? 낮에는 어디서 보내? 해변가에서 보내고 밤에는 뭐다? 바다에 파도.
파도.
파도를 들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 무슨 구조? 병렬 구조. And가 접속사니까 뭐랑 병렬 구조? 그럼 listen to는 어디에 같이 걸려? listen이 걸리는 거 어디에 걸린다? spend, can spend에 같이 걸리겠죠. 조동사의 병렬 구조는 조동사를 뭐 할 수 있어? 생략할 수 있다. A few people decide to stay at home. 자, 몇몇의 사람들은 집에서 머무를 것을 결심한다. 사 번의 문제는 뭐죠? A few하고 뭘 구별하는 거야? A little하고 구별하는 문장이죠. A few는 셀 수 있는 명사죠. A little은 뭐다? 셀 수 없는 명사에 붙이는 거야. People은 셀 수 있죠. 자체가 복수잖아. People은 그러니까 a few가 맞아요. 자, a few는 긍정이죠? Few는 뭐가 돼? 부정이에요. 몇몇의 사람이고 만약에 a가 없으면 뭐가 된다? 어떤 사람도 집에서 있지 않는다 뜻이 돼버린다는 거야. A가 있고 없고 차이가 중요해요. 그리고요, and 그리고 do some major household project. 자, 중요한 집에서의 어떤 일들을 하게 된다는 거죠. 집에 있는 프로젝트가 뭐야? 페인트 짓을 한다든가 뭐 가구 고친다든가 그런 거예요. 그걸 말하고 있다. 그럼 요것도 and니까 무슨 구조? 병렬 구조. 그럼 여기는 do는 뭐에 걸릴까?
Decide.
decide 걸려? 아니죠. To stay 걸리죠.
To stay.
그렇죠? To stay, to 부정사에 걸린다. To stay, to 부정사의 병렬 구조는 to를 생략할 수 있다. They might spend their vacation painting a porch. 그래서 그 사람들, 그 집에서의 어떤 프로젝트를 설명하고 있어요. 그 사람들은 그들의 휴가를 갖다가 painting a porch. Porch라는 건 어딘지 알죠? 현관이야. 현관을 뭐 하는데? 페인트 칠하면서 보낸다는 뜻이죠. 여기서 painting의 품사가 뭘까? 부사인 뭐가 된다? 분사 구문이 돼요. 분사 구문의 품사는 부사기 때문에 에이디죠? 에이디의 의미상의 주어는 뭐다? 주절에 뭐가 된다? S가 되죠. 그럼 봐봐. 여기서 자, 휴가가 현관문을 칠할 수는 없죠. 칠하는 건 누구죠? 그 사람들이기 때문에 AD 분사구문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 녀석을 뭘로 보면, 분사로 보면 뭐가 된다? 자, 형용사가 되기 때문에 형용사의 의미상 주어는 뭐다? 앞에 있는 vacation이 되죠. 뭐다? 형용사의 의미상 주어는 앞에 있는 뭐가 된다? 명사가 되니까 분사가 아니에요. 얘는 뭐다? 분사 구문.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해석하면 이렇게 하겠죠? 그들은 현관문을 페인트하면서 그들의 휴가를 보내고 혹은요. 여기 병렬 구조가 뭐다? 여기는 spend가 아니라 뭐다? 여기 paint가 병렬 구조야. 그 다음 몇 번이다? 오 번. to를 지우고 washing all the windows in their apartment. 그들 아파트에 있는 모든 창문들을 갖다가 뭐다? 세척한다. 닦는다. 좋았어. 닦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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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그거 잘하네.